네, 안녕하세요. 스마트 물류공학 전공 발표를 맡은 민유동입니다. 발표 순서는 먼저 2차년도 성과 요약과 대표 성과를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으로 3차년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2차년도 성과 요약에서 이제 성과 지표는 그 표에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모두 100% 달성을 했고요. 그중 특히나 저희가 초점을 맞춘 것은 이제 올해 그 입시를 염두에 뒀기 때문에 그 강의실 인프라 보완하는 것, 고도화하는 것과 홍보 동영상 제작 그리고 학과 설명회 개최하는 부분에 많은 중점을 두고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와 관련돼서 이제 예산 집행도 현 기준으로 모두 완료가 됐고요. 현재 약 7만 원 정도의 그 잔액이 나와 있는데 이건 아마 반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표 성과를 조금 말씀드리면은 먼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교육 인프라 구축에 많은 노력을 들였는데요. 일단은 그 저희 컴퓨터실의 PC들이 그 5년 이상 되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노트북으로 모두 다 교체한 후에 이제 신청자에 한해서 이제 학생들에게 대여하는 형태로 이제 좀 바꿨고요. 그리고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협업형 강의실, 그 다음에 그 스마트 강의실 구축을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학과 설명회 개최를 했는데 저희 물류대학원에서는 매년 그 매 학기마다 이제 물류인의 밤 행사를 통해서 그 연계 전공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만 이제 그 진학 설명회 같은 형태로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 그 물류인의 밤 행사를 학과 설명회 차원으로 이제 확대를 해서 연계 전공 학생뿐만 아니라 교내 다른 모든 학생들에게 이제 그 오픈을 했고요. 그다음 특히나 이제 이번 그 행사를 통해서 이제 물류 서포터즈를 선발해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이 학생들을 통해서 고3 수험생을 대상으로 홍보 활동, 그다음에 교내 이제 타 전공 학생들에 대해서도 그 안내하는 어떤 자료 같은 걸 준비하는 그런 서포터즈 활동을 이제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 방학 중에 이제 윈터 스쿨을 개최했는데 저희가 그 이번 겨울 방학을 시작으로 그 매년 여름 방학과 겨울 방학 때 서머 스쿨과 윈터 스쿨을 개최를 하기로 결정을 하였고요. 그다음에 이 스쿨을 통해서 그 해외에 있는 학자들과 그 협력 네트워크를 쌓고 또 학생들에게 이런 해외 학자의 어떤 세미나 같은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행사를 통해서 그 추후에는 저희 전공 학생들을 이제 해외 이제 견학 같은 것을 보내는 기회로도 활용을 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첫 번째 행사로 1월 10일부터 11일 양일간 거쳐서 진행을 했고요. 싱가포르 국립대, 싱가포르 경영대, 리버풀 존무대학 교수들의 세미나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
3, 4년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3, 4년도 계획에서는 이제 첫 신입생을 받게 되었는데 먼저 신입생 대상 비교과 프로그램을 강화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지난 2차년도까지 커리큘럼을 이제 설계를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비교과 프로그램 설계하는 과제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3, 4년도에는 이 비교과 프로그램을 실제로 실행하는 단계를 거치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동북아 국제통상 전공 학생들과의 교류 기회를 조금 확대시켜서 저희가 신입생들이 이제 선배가 없고 10명밖에 안 된다라는 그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. 실제로 현재 국제통상 학생회와의 그 회의를 통해서 향후에 OT부터 시작해서 향후에 어떤 식으로 이 신입생들을 관리할지에 관해서 얘기를 나눴습니다. 그리고 앞서 언급한 그 서머 스쿨 및 인터스쿨을 이제 지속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이제 해외 대학과의 교류도 추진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대외 홍보 강화가 중요한데요. 저희가 이번에 첫 번째 입시를 거쳤는데 이제 홍보 활동을 더욱 강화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많은 동기부여가 됐고요. 그래서 2차년도에 저희가 물류 서포터즈 활동을 2개월간 진행을 했는데 이제 이거를 1년간 지속하는 그런 활동으로 이제 확대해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제 2차년도 홍보 활동의 어떤 피드백이 나오면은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홍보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교육 환경 개선 관련해서 저희가 현재 그 계단식 강의실 형태로 이제 리모델링을 일실 예정 중이고요. 그 다음에 앞서 사진으로 나와 있는 형태의 그 협업형 실습실도 이제 한 곳 그 리모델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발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